이카운트 도입 이전에 보유중이던 고정자산은 잔액 조정으로 기초금액을 입력하고 고정자산 전표조회에서 내역 등록을 통해 관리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차량 운반구를 예시로 들어 설명드릴 건데요. 회계원, Fast Entry, 잔액조정 입력 메뉴에서 원하는 기준일자와 차량 운반구라는 자산 계정과 차량 운반구 감가상각 누계액 계정을 지정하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차량 운반구 계정 우측의 조정을 클릭하고 실잔액에는 고정자산의 취득원가를 기입한 뒤 저장합니다. 차량 운반구 감가상각 누계액 계정에서는 조정 버튼을 클릭하여 취득 후 현재까지의 상각액을 입력한 뒤 저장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 회계원, 고정자산, 고정자산 등록 메뉴에서 하단의 신규 버튼을 클릭하고 관리하고자 하는 고정자산을 등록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산 계정과 감가상각 충당금 계정, 감가상각비 계정을 넣어주고 원하는 상각 방법을 선택하고 내용 연수를 기입한 뒤 하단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좌측 고정자산 전표조회 메뉴에서 하단의 내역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일자는 자산의 취득일자로, 구분은 자산 증가를 선택한 뒤 자산 코드는 고정자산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차량을 지정하고 취득원가를 기재한 뒤 저장합니다. 이후 다시 한번 내역 등록을 클릭하여 일자를 지정한 뒤 구분의 감가상각을 선택합니다. 자산 코드에는 동일한 차량을 입력하고 감가상각 충당금 항목에는 감가상각된 총금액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전표를 작성한 뒤 저장하고 고정자산 대장 메뉴를 확인해보면 다음과 같이 취득원가와 감가상각 충당금을 확인할 수 있고, 이후 감가상각 계산 메뉴에서 감가상각 계산 시 다음과 같이 기존 내역을 반영한 상각 내역을 관리할 수 있겠습니다.